안 좋아도 무료니까 쓸 수 있는데 아니 무료같지 않고 되게 저는 쓰기 좋았어요. 저희가 만족스러운 건 정말 저희 맞춤 같은 건 뭐냐면 저희는 3명이 동업을 하거든요. 한 사람이 메인이 아니라 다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데 회원이 누가 이제 가입을 했다거나 등록을 하시게 되면 책임 소재가 딱딱 나눠지니까 저희 대표 이름 쓰면은 이분 결제를 누가 받았고 출석을 어떻게 했고 등록을 어떻게 했고 처음에 프로모션을 뭘 넣어드렸고가 이제 책임 소재가 분명하니까 그게 너무 편했고, 또 하나는 그 외부에서 데스크 없이 외부에서 앱으로 저희가 제어할 수 있잖아요. 등록도 할 수 있고 조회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예전에는 그 회원님들 전화번호를 다 폰에 저장했었는데 이제는 여기 있으니까 여기 한 번만 등록해놓으면 뭐 카톡에 뜨거나 뭐 이런 불편함은 없는 것 같아요. 제일 큰 장점은 앱이 센터 앱도 있고 회원 앱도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 같아요. 전에 있었던 프로그램은 앱은 없었거든요. 저희는 또 동업을 하기 때문에 서로 정보 교환을 해야 되는데 그냥 앱에 들어가면 다 자료가 이제 나와 있고 메모를 해두면 되니까 그건 굉장히 편했던 것 같아요. 저는 여쭤봤거든요. 왜 무료로 이런 걸 제공하냐 했더니 이제 이걸 제공함으로써 부가적으로 사업을 또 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부가적으로 하시는 사업 흥하셔가지고 계속 무료로 저희한테 <laughs> 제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흥하세요. 화이팅!